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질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누구인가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든 예수님을 믿지 않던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가장 크고 무거운 질문인 것이죠. 이에 대해서 정직하고 솔직하게 대답해주는 성경이 있다면 바로 요한복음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과연 누구실까요? 만약 예수님이 어떤 인간에 불과하다면 석가모니나 소크라테스나 공자와 마찬가지로 한 시대를 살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영향을 끼쳤던 인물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말씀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질문은 우리에게 있어서 훨씬 더 심각해지는 것이죠. 우리는 사람이 변화되는 것쯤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고 인간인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좀처럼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회 행사 등 기독교 문화에 아주 익숙하다고 해도 예수님에 관해서 잘 안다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 예수님을 안다라고 한다면 저는 예수님을 아무것도 모르는 존재에 불과하겠죠. 정말로 그러하기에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과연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는가, 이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이것들이 기록된 목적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믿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우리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사실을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떤 위인이나 성자나 휴머니스트로 규정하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성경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로지 하나님의 아들로만 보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인류의 구원자심이 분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보통 사람에 불과하다면 그 삶이 아무리 거룩하고 그 삶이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인류의 구원자가 될 수는 없을 것이죠. 또 한 가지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성경의 기록 목적이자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는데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으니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음 말씀은 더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이 5절의 짧은 말씀이지만 이 짧은 말씀 안에 엄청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세 가지로 정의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말씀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생명이시며 세 번째로 예수님은 빛이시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예수님의 정의에 대한 세 가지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서 살펴볼 텐데 오늘은 말씀이신 예수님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회는 인류의 구원자이자 예수님에 관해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관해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인류의 구원자라면 이 두 가지의 절대 조건이 충족되어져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인간 이상의 존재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물에 빠진 사람을 똑같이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이 구할 수 없듯이 죄인은 죄에 빠진 사람을 구원할 수 없는 것이죠. 인간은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은 인간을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자에 있어서 최우선 조건은 죄가 없는 존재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물에 빠져 있지 않은 존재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초월적인 존재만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죠. 무한한 한계가 없는 존재여야만 유한한 우리 피조물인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조건은 인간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만약 신이 인간을 일방적으로 구원해야 한다면 그것은 타인에 의해 강압적인 구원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인간이 신에 의해 억지로 구원당하는 모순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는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초월적인 존재이자 인류를 대신해 죄값을 치르고 구원으로 나아갈 길을 여는 인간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인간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어떤 종교 가운데에 이러한 신이면서 인간이라는 존재를 우리 가운데 소개하고 있는 종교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세상에 그런 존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종교들도 이러한 신이면서 인간이 되신 하나님을 증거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은 피조물의 생각으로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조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막연하고도 신비롭고 초월적인 존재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떠들지만 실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실체에 관해서는 말하라고 하면 확실하게 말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 믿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자기를 낳고 길러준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다라는 사실들을 그 아버지 어머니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 아버지를 영적으로 확실히 인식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생각하듯이 막연한 존재나 어떤 관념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은 인류의 구원자가 말씀으로 존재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셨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함께 보고 있는 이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은 하나님의 실체에 대한 선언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까닭은 하나님을 어떤 피상적인 존재로 인식하기 때문이죠. 마치 뜬구름 잡듯이 하나님을 막연한 존재로 우리가 인식한다면 영원히 우리는 그분을 만나지 못하고 그분의 사랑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사랑하는 대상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에게는 인간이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과 구별해서 말씀이라고 합니다. 영어에서 말은 워드죠. 정관사 the를 덧붙이고 대문자를 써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 the word라고 나타냅니다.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헬라어 단어 로고스라는 단어로 하나님을 정의했습니다.
로고스는 언어적으로나 어떤 진리적으로나 이성의 등의 개념을 포함하면서 어떤 절대적인 존재를 가리킬 때 사용되던 단어라는 것이죠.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확립되기 전 영원 속에 태초에 존재하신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의 실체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을 만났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것이라는 것이죠. 왜 교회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선포하느냐 하면 바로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와 함께 교제한다면 그 사람을 만나야 되겠죠. 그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과 대화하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 사람과 함께 뭐 어떤 것들을 바라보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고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유해야만 우리가 그 사람을 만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누군가를 내가 사랑하고 누군가를 만난다라고 말하면서도 그 사람과 단 한 번도 만남을 가져본 적이 없고 그 사람과의 어떤 시간들을 공유해 본 적이 없다면 그 사람의 말은 거짓이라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가 드리는 찬양은 어떤 독백이나 염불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실체와 나누는 친밀한 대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인간과 만물은 기원이 있지만 말씀이신 하나님은 그 기원이 없죠. 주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만약 신에게 그 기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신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신 분으로 우리 가운데 소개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태초에 계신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의 실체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다라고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실체를 만나게 된다라는 뜻이죠. 예수님에 관해 더 정확한 설명이 빌립보서 2장 6절과 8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이죠. 즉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포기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포기하는 것입니다. 또 사랑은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됨을 기꺼이 포기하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되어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의 손에 붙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처절한 죽음을 맞이하셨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하나님의 본체셨으니 곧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고 영원하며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천지가 다 사라지고 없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님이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빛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말씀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이라고 하면 우리가 말하면 누군가 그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즉 말하다라는 단어의 뜻에는 상대가 그 말을 듣고 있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대상은 바로 인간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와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인격체라는 뜻인 것이죠. 사람들은 흔히 돌을 깎아놓고 신이라고 부르고 또 지푸라기나 찬물 그릇을 앞에 두고 절하곤 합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들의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달래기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만든 신을 우리는 우상이라고 부릅니다. 우상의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우상과는 대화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자기의 어떤 안위와 의탁을 위해 우상을 만들었는데 정작 우상은 사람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고 있으니 이 또한 아이러니한 상황인 것이죠. 그러나 사랑은 인격입니다. 인격이 깨어지면 사랑도 깨어지죠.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인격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지만 그 중에는 인격이 부서져 버린 사람들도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사랑과 신앙이 부서졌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들으심으로써 우리와 의사소통하며 교제를 나누는 인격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대화하는 것이죠. 우리가 드리는 찬양을 통해서 또 부족한 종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대화하고 교제하고 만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발견하는 또 한 가지는 바로 생생히 살아있는 존재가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생명이 있어야 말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살아서 말씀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심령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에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설교를 들을 때에, 찬양을 할 때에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삶의 모든 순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실체를 느낄 수 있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양날선 어떤 칼보다도 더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해낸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곧 능력인 것이죠. 신앙에는 분명한 대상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어떤 이론이나 어떤 이론이 아니라 실체이며 체험이며 경험인 것이죠. 내가 성경을 열심히 공부했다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신앙은 깊이 알려고 하면 할수록 괴로울 뿐입니다. 문제는 알기는 알지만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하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순전하게 믿을 때에 아무것도 없지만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고 주님이 정한 그때에 마지막 날 다시 오셔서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실 것을 순전하게 믿을 때에 우리는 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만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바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이시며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계시다라는 사실들을 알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세 분이시고 또 세 분이시면서 동시에 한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다르게 표현하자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공동체를 이루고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면에서 기독교는 철저하게 개인주의를 배격하는 공동체 중심의 종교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진정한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를 이루고 계시죠. 삼위일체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바로 연합과 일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자녀는 연합과 일치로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해 내야 하는 것이죠. 요한은 하나님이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계셨기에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선언하죠. 뿐만 아니라 그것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의 충만하신 영광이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그 실체를 드러내셨다라는 증거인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회가 말하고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시간과 공간에 갇힌 육체를 가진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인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실체인 것입니다. 성경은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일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번 죽을 수도 있어. 죽고 나면 심판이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선언이 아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받아들이던 받아들이지 않던 이것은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하신 존재이지만 유한한 사람이 됨으로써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셨습니다. 그러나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 드리는 화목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유한한 존재가 되신 것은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기독교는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서 사랑을 얼마나 느끼고 있을까요? 유감스럽게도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오늘날 이기적인 집단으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해 죽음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요, 교회의 특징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초림하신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는 이 대림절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며 장사된 지 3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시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와 더불어 먹고 마시며 교제를 나누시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겉돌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며 즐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깊숙이 관여하기를 원하시죠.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의 삶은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에게 있어서는 끊임없이 죄로 인한 갈증을 느끼고 갈등과 위기에 부딪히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는 손길을 알게 될 것이며 그분의 호흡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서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실체라는 사실이 때로는 우리 가운데 낯설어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내가 길이기에 길을 잃지 않고 온전한 길로 갈 수 있으며 내가 진리이기에 너희는 더 이상 진리를 찾기 위해서 갈급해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생명이기 때문에 너희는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살 것이요 죽어도 나를 믿어서도 영원히 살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 그 주님 앞에 문을 열고 그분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은 요란했지만 주님이 오신 그때에는 고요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초림을 기다리는 이 시점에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마음은 요란한 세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 주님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고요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그 예수님을 묵상하며 주님의 나심을 기다리고 기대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맞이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당신의 영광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의 확신 가지고 말씀이신 예수님, 그분을 받아들임으로 그분과 함께 영원히 거하는 거룩하고 복된 성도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